오늘 말씀의 배경은 유대인들의 최대 명절이죠. 유월절이 가까워 오고 있는 때였습니다. 유월절이 가까이 오면 지방에 사는 유대인들도 해외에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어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단연 이번 유월절의 슈퍼스타는 예수님이셨어요. 특별히 얼마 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다는 그 소문이 예루살렘에 꽉 퍼지자 예수님의 인기는 치솟아 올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입성하신다는 소식을 들으려오는 그 즈음에서 분위기가 아주 열광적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이 들어오신다고 하시자 모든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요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환영할 때 그들의 손에 들려있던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러분 앞에 있는 종려나무 가지. 이것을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오늘이 바로 부활주일을 맞이한 한 주 앞둔 주일인데요. 종려주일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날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성금요일 5일 전에 일어났던 주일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종려주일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2000년 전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일 우리가 한번 재현해 볼까요? 일어서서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우리도 똑같이 한번 외쳐봅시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아멘.